우리가 병든 자를 침상체에 메고 시장에 가는 것처럼 가장 영적인 중심의 자리, 예배로 나오는 거예요. 시편 백삼십이 편에서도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우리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지만 그와는 별개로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그 자리로 함께 나아가 손을 뻗는 것이고 주님의 발등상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주의 옷자락이라도 좀 만져보려고 잠깐 손이라도 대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죠. 왜요? 우리도 아프니까요. 우리도 아프니까요. 우리도 게네사렛 사람들처럼 주님의 새 일을 경험해야 되니까요. 오늘 본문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아픈 자들이 시장 한가운데 예수님을 세워두고 너도 나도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고 만지고 붙들 때 주님은 그 모든 것들을 그냥 다 받아주셨던 거예요. 마치 오늘 이사야 말씀처럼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히 있는 양처럼, 여러분, 우리가 손을 뻗고 있는, 손을 대고 있는 분은 이 예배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이런 분이세요. 그래서 예배 가운데 우리의 모든 아픔들이 회복됩니다. 예배를 통해 죽었던 영이 살아나고, 예배 가운데 찢겨졌던 우리의 마음이 회복이 돼요. 어떻게 봉합될지 상상도 못한 채 깨져있던 관계들이 회복이 돼요. 믿으십니까? 예배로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들, 쓴뿌리들이 치유가 돼요. 예배 가운데 우리의 육체도 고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으십니까? 왜냐하면 예배를 통해 우리가 손을 뻗고 대는 분이 바로 이 주님이기 때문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모든 아픔을 회복시키시는 이 주님의 새 일을 경험하길 원하신다면 이 예배에 목숨을 거십시오. 비록 때로 우리 손에 죄의 때가 묻어있고 우리의 아픔과 상처에 난 피와 고름이 묻어있다 할지라도, 내가 보기에도 내 손이 더럽다 할지라도 주님 예배에 나와 엎드리는 거예요. 손을 뻗는 거예요. 예배는 습관적으로 드려지는 종교적 관행도 아니고, 이 설교만 들으러 오는 자리도 아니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준비했던 사역들을 실행하는 자리도 아니고, 사람 만나러 오는 자리가 아닙니다. 예배는 예수님이 충만히 거하시는 곳, 그래서 그분의 옷자락이 닿는 곳이 주님을 깊이 만나는 자리죠. 이 한해 우리가 이 예배에 목숨을 걸고 예배 가운데 손을 뻗어 주의 옷자락을 만질 때, 여러분 많이 아프시잖아요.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들이 회복돼 치유되어 예수님의 놀라운 새 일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고 우리의 가정이 되고 이 자리가 성함을 얻는 자리, 나음을 얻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완고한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옷자락 만지며 주의 두 발을 씻기며 주님 그 발에 입 맞추며 나의 왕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거룩한 은혜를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박수 치시면서 할까요? 마음속에 근심이 있을 때, 마음속에 근심입니다. 눈물 나면 주 예수 앞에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주 앞에 겁을 내는 자요, 주 예수 앞에 우리 일 절 해볼게요. 염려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염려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마지막으로 염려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기쁨이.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마지막 근심하지 말고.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지고 땅 끝까지 우리 자리다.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지고 땅 끝까지 우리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지고 땅 끝까지 우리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영광스러운 주일 아침입니다. 일월 한 달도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일월 마지막 주일 예배로 불러주셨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